자, 이번 시간에는 제2과목 계측 및 에너지 진단에 대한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21번을 보게 되면 어떠한 보일러에 사용하는 과열기의 과열증기 발생량, 과열증기의 비엔탈피, 포화증기의 비엔탈피, 과열기의 전열 면적이 다음과 같을 때 과열기 열 부하는 몇 킬로줄 메다 제곱 아워인가 이렇게 됐어요. 이거는 마찬가지 우리가 유니트만 맞춰주면 돼요. 이런 것들은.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주어진 조건에서 우리가 유니트를 맞춰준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과열기 열부하는 여기에서 과열기 전열 면적 이렇게 하고 위에는 과열증기의 발생량에다가 우리가 비엔탈피 변화량을 크로스해 주면 되겠죠. 자, 과열증기 발생량 del H 이렇게 하면 돼요. 여기에서 이 del H라고 하는 경우는 H2-H1 이렇게 되겠죠. 자, 그대로 단위만 맞춰주면 답이 나오겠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과열증기 발생량이 시간당 840kg. 여기서 과열증기 비엔탈피와 포화수의 비엔탈피에서 2885, 2725 여기에다가 우리가 저 과열기의 전열 면적이 19m 제곱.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계산기를 눌러주면 킬로줄 뭐예요? 단위가 어떻게 돼요? 메다 제곱에 아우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얼마가 나온다? 이렇게 정리하게 되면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래서 1번을 답으로 하겠습니다. 2번을 보겠습니다. 측정 오차 종류 중에서 계통적 오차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어느 것이냐. 계통적 오차에는 우리가 이제 환경 오차, 온도, 습도 이런 경우에 의한 환경에 따른 에러가 있고, 기기 오차가 있고, 개인 오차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는 우연 오차가 되겠습니다. 자, 우연 오차. 그래서 우리가 계통적 오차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우연 오차라고 하는 경우는 우리가 오차의 원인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보정이 불가능하며 여러 번 측정해서 우리가 통계적 처리를 다 하는 것을 우리가 우연오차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여기서는 1번을 답으로 하겠습니다.
보일러의 증발량이 시간당 37,400kg. 전열 면적. 이것도 똑같이 우리가 unit operation 개념으로다가 보일러의 증발률은 앞에서도 얘기를 했죠. 자, 보일러의 증발률은 말 그대로 우리가 37400. 보일러의 증발량을 전열 면적으로 나눠주는 거예요. 이렇게. 550. 이렇게. 이게 보일러 증발률이죠. 그래서 이러한 경우는 얘가 시간당 37,400kg. 얘는 우리가 보일러의 전열 면적이 이렇게 되니까 요거를 우리가 나눈 것이 보일러의 증발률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일러의 증발률은 37,400 나누기 550 하게 되게 되면 킬로줄 메다 제곱 아우어 이렇게 유니트가 나오죠. 앞에서 풀었던 문제와 대동소이하다. 그래서 얼마가 나왔습니까? 자, 요거를 나누게 되게 되면은 우리가 68이 나오네. 68 킬로그램 메다 제곱의 아우어 이렇게 나와요. 보일러 우리가 증발률이 되겠습니다. 4번을 답으로 합니다. 적외선 가스 분석계로다가 분석할 수 없는 것은 CO2, CH4는 메탄이죠. 그 다음에 CO는 일산화탄소. 4번에 보게 되면 염소. 요거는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4번을 답으로 합니다. 25번.